하죠, 뭐.
궁금했던 마트!
예.
마트도 갑니다.
바트가 없을 때는 일하면서 느낌이 들 정도로.
네, 필요하게. 내가 프로다.
예. 본인도 기분도 좋고 아저씨나 아이들이 봤을 때 어, 우리 엄마 요리 좀 하네 있어 보이죠. 샐러드 하시려면 야채 같은 거 아니면 뭐 재료 같은 거 올려놓을 때
요거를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 전을 가끔 해먹거든요.
어 하나 깔고
밑에다가 키친타올을 깔고 전을 요 사이사이다 꽂으면은
어?
용으로 세워서 쓰는 건 생각을 안 했는데 한수
아,
많이 넣을 수 있어요.
배웁니다.
그 생각을 했어요. 이제 이 바트가 있었다면 제가 실제로 요리하면서 편하지 않았을까, 활용도 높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네. 요리를 하면서 하나씩 장만하면 살림도 늘어나고 뭔가 집에서 하나씩만 있어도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는 그런 다용도 바트 같습니다.
사십 년 셰프님께서도 네, 라이브를 통해 배운 일단.
네, 그래서 저도 예.